Hello, 엑셀장인. 입력 제어를 할 건데 노란 셀을 체크박스를 체크하면 입력을 하고 uncheck하면 입력을 못하게 막는 겁니다. 요구사항이. 자, 먼저 체크박스는 개발도구 탭에 삽입에 양식 컨트롤 요 확인란을 넣어놓은 곳이고, 시트에 여기서 우클릭해서 컨트롤 서식 가면 셀 연결을 에이치 투 셀로 해놨습니다. 누를 때마다 true, false로 바뀌게 한 거죠. 자, 먼저 선택을 하고 방법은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인데 사용자 지정으로 수식으로 하는 겁니다. 바로 이게 에프 사 눌러 절대 주소화하고 true로 하고, 자, 이렇게 하면 입력을 하지 못하게 막아요. 근데 true가 되면 입력이 돼요. 아무개 이런 게 입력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요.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오류 메시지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입력 불가 체크하세요. 이렇게 입력을 하고 확인 누르면 만약에 uncheck일 때는 입력을 못하는 거죠. 마치겠습니다. 굿바이.